여러분 안녕하세요. 인공지능 ChatGPT는 동일한 계정을 이용할 경우 컴퓨터와 스마트폰에서 연동하여 이용할 수 있는데요. 이번 시간은 스마트폰 ChatGPT의 설치부터 사용법까지 자세히 알아보고 컴퓨터와 연동해서 이용하는 방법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폰에서 ChatGPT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검색 버튼 누르시고 ChatGPT로 검색하시면 바로 설치할 수 있습니다. ChatGPT를 설치하실 때 앱 배지와 오픈에이아이 ChatGPT인지 꼭 확인하시고 설치하도록 하세요. 어, 요즘 비슷한 이런 앱들이 많이 나오면서 다른 앱을 설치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확인하시고 설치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 ChatGPT는 모델이 계속 업데이트가 되기 때문에 이미 설치하신 분들도 수시로 업데이트를 확인하시고 업데이트 버튼이 나올 경우 꼭 업데이트를 해서 이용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어, 저는 이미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열기와 업데이트라고 나오고요. 처음 설치하신 분은 설치라고 나오겠죠. 설치하시게 되면 ChatGPT 앱을 확인할 수 있죠. ChatGPT를 스마트폰에서 처음 이용하시는 분들은 ChatGPT를 실행하시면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구글로 계속하기, 회원가입, 로그인 이렇게 세 가지가 나오죠. 자, 보통 ChatGPT 계정은 구글 계정을 많이 이용하시는데요. 구글 계정을 이용하시면 사용이 좀 더 편리합니다. 따로 여러 가지 정보를 적을 필요 없이 구글 계정으로 바로 연결할 수 있죠. 기존에 구글 계정으로 이미 회원 가입을 하셨을 경우에는 구글로 계속하기 하시면 되겠고요. 처음 ChatGPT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회원 가입 누릅니다. 그러면 계정 만들기 창이 나오고요. 구글 계정이 있으신 분은 구글로 계속하기 해서 구글 계정으로 ChatGPT 계정을 생성하시면 되겠죠. 저는 이미 ChatGPT 계정이 있기 때문에 구글로 계속하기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로그인이 되면서 ChatGPT 처음 화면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자, 처음에 들어오시게 되면 컴퓨터와는 다르게 스마트폰은 크기가 작기 때문에 입력창 아래에 자판이 올라오게 되죠. 이 자판을 숨기도록 하겠습니다. 하단에 있는 화살표 누르시면 자판이 숨겨지고 입력창만 나오게 되죠. 자, 이 첫 화면에서 좌측에 있는 줄 두 개 버튼 누르시면 제일 아래쪽에 지금 로그인한 계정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동일한 계정을 이용할 경우에 스마트폰과 컴퓨터에서 ChatGPT를 이용했던 이력들이 여기에 그대로 나오고 있죠. 컴퓨터에서 했던 대화를 스마트폰에서도 그대로 볼 수 있어요. 그 다음 채팅의 경우에는 그날 이용한 채팅은 이렇게 제일 처음 이용했던 대화 내용이 나오면서 그 채팅 목록을 누르면 앞서 했던 채팅 내용을 전부 확인할 수가 있죠. 여기서 목록에서 찾아서 기존에 했던 채팅을 이어갈 수도 있는데요. 매일 대화를 하다 보면 앞서 했던 대화 내용은 점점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나중에 찾으려면 한참 찾아야 됩니다. 그래서 같은 주제를 지속적으로 이용할 경우에는 프로젝트를 하나 생성을 해주는 게 좋겠죠. 자, 프로젝트 옆에 플러스 버튼 누르시면 프로젝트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항상 프로젝트의 이름이 나와 있기 때문에 날짜와 상관없이 해당 프로젝트에 가면 계속 해당 주제에 대한 대화를 이어나갈 수 있겠죠. 반복적으로 이용하는 주제는 되도록이면 이 프로젝트를 생성해서 이용하도록 하세요. 자, 저는 테스트라고 하나 만들어 볼게요. 프로젝트 만들기 합니다. 자, 그러면 해당 프로젝트로 들어오게 되죠. 자, 지금 프로젝트 안에 들어와 있는 상태인데요. 다시 초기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줄 두 개 버튼 누르고 제일 상단에 있는 ChatGPT 선택합니다. 자, 그러면 처음 화면으로 다시 돌아오게 되죠. 줄 두 개 버튼 다시 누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만든 테스트 프로젝트가 여기에 있죠. 프로젝트를 생성하게 되면 그 프로젝트는 항상 여기에 고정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컴퓨터에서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바로 들어가서 대화를 이어나갈 수가 있겠죠. ChatGPT를 눌러서 초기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우측 상단 점 세 개 버튼 누르시면 여러 가지 ChatGPT의 모델들이 나오게 되죠. 용도에 맞는 모델을 선택해야 내가 원하는 최적화된 답을 얻을 수 있고요. 좀 더 빠르게 이용할 수가 있죠. 그 다음 중간에 화면을 보시게 되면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라고 나오고요. 이미지 만들기, 글쓰기 도움, 재밌는 정보, 계획 짜기, 조언 구하기, 더보기 버튼을 누르시면 텍스트 요약, 이미지 분석, 데이터 분석, 코딩, 브레인스토밍이 나오게 되죠. 우측 상단에서 점 세 개 버튼을 누르시고 ChatGPT의 모델을 따로 선택하지 않으셔도 여기에 있는 목록 중에 하나를 선택하면 ChatGPT 모델이 최적화된 모델로 자동으로 바뀌게 됩니다. 자, 그 다음 이미지를 만든다든지 또는 이미지를 분석한다든지 데이터를 분석한다든지 텍스트를 요약한다든지 할 때 관련된 파일을 ChatGPT에게 올리고 그 내용을 참고하거나 그 내용을 분석해 달라고 할 경우에는 파일을 ChatGPT로 올려야 되죠. 그럴 때는 좌측 하단 버튼 누르시게 되면 사진, 카메라, 파일 이렇게 세 가지 메뉴가 나오게 됩니다. 사진을 선택하게 되면 스마트폰에 있는 사진 중에 원하는 사진을 ChatGPT로 올릴 수가 있죠. 자, 그럴 경우 이미지를 만들 때 해당 이미지를 참고해서 비슷한 형태의 이미지를 만들 수도 있고요. 그 이미지를 분석해 달라고 할 수도 있죠. 그 다음 카메라로 직접 사진을 찍어서 올릴 수도 있습니다. 이 파일을 선택해서 올리게 되면 해당 텍스트를 요약을 한다든지 데이터를 분석한다든지 코딩을 할 때 참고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문서를 올리고 문서 내용 중에 질문할 내용이 있으면 질문을 할 수도 있고요. 데이터를 추출해서 표로 만드는 것도 가능하고 그래프로 그려주는 것도 가능하죠. 자, 그 다음 그 옆에 있는 버튼을 누르시면 이미지를 그린다든지 또는 웹에서 검색을 한다든지 심층 리서치를 할 수 있습니다. 이미지 그리기는 말 그대로 생성형 이미지를 만드는 것이고요. 웹에서 검색하기는 검색에 특화된 기능이죠. 인터넷 쇼핑을 할 때 제품 정보를 찾는다든지 제품을 비교한다든지 할 때도 이 웹에서 검색하기를 이용해서 검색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심층 리서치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자세하고 심층적인 분석이 필요할 경우 이 심층 리서치를 이용할 수 있는데요. 심층 리서치의 경우는 유료 이용자는 이십 개에서 삼십 개까지 분석을 할 수 있지만 무료 이용자는 하루 한두 개 정도의 내용만 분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유료 이용자와 무료 이용자는 동일한 계정을 이용할 경우 스마트폰, 컴퓨터 상관없이 전부 이용을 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파일을 올려서 도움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좌측 하단 버튼 누르시고 파일 선택합니다. 그러면 이미지, 오디오, 동영상, 문서 여러 가지가 나오죠. 이 중에서 원하는 카테고리를 선택합니다. 자, 저는 지금 문서를 선택했는데요. 어, 문서 중에서 요약할 문서를 선택하겠습니다. 해외 학술 서적 중에 환경오염에 대한 내용이 있는 네이처지 파일을 가져왔는데요. 이 파일은 피디에프 문서 파일로 되어 있고 영문 문서가 되겠습니다. 이것을 요약해 달라고 하게 되면 한국어로 영어 문서를 요약해 주게 되겠죠. 자, 선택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요약해 달라고 하겠습니다. 전송합니다. 자, 그러면 언어 상관없이 전부 한글로 요약해 주게 됩니다. 자, 이렇게 논문 내용을 한글로 요약해 주죠. 자, 이 기능은 기본적으로 컴퓨터나 스마트폰 속도 차이는 크지 않은데요. 물론 컴퓨터가 좀 더 속도는 빠르겠죠. 굉장히 긴 내용인데요. 전부 이렇게 요약을 해줬죠. 아래쪽에 보시면 그래픽이나 요약, 표 형태를 원하면 말씀해 달라고 하죠. 자, 이 내용들을 가지고 그래픽으로 요약해 줄 수도 있고요. 표 형태로 요약해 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문서 작업을 할 때는 이 ChatGPT가 굉장히 유용하게 쓰이죠. 그 다음 이번에는 여행 일정을 짜달라고 해볼 텐데요. 지금 대화했던 주제와 여행 일정은 전혀 관계가 없죠. 지금 이 상태에서 이어서 여행에 대한 질문을 하게 되면 인공지능이 앞서 했던 대화 내용과 믹스가 돼서 대답이 이상하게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자, 그래서 주제가 바뀔 경우에는 새로 시작을 하는 게 좋겠죠. 새로 시작할 경우에는 좌측 상단 줄 두 개 버튼 누르시고 ChatGPT 다시 선택하면 다시 새로운 주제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칠월 달에 제주도로 삼 박 사 일 일정으로 여행 가려고 하는데 일정을 만들어 달라고 해보겠습니다. 전송합니다. 자, 그러면 관련된 영상이 우선 나오게 되고요. 그 아래에는 일정을 짜주게 되죠. 자, 삼 박 사 일 일정 일 일차, 그 다음 이 일차, 그 다음 삼 일차 전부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식사를 어디서 할지도 전부 이렇게 보여주게 되죠. 자, 그 다음에 그 아래쪽은 여행할 때 팁도 보여주게 되죠. 그리고 자세한 일정이나 특정 테마에 맞춘 계획이 필요하다면 맞춤형 일정도 제안한다고 하죠. 가족 여행이라든지 삼 일차 일정을 좀 더 자세히 짜달라고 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전부 가능하죠. 이런 식으로 ChatGPT를 스마트폰에서 이용을 하게 되면 이 내용을 컴퓨터에서 그대로 이어서 또 이용을 할 수 있겠죠. 그 다음은 스마트폰 ChatGPT의 또 하나의 장점은 음성 모드가 가능하죠. 이 음성 모드를 이용을 하면 ChatGPT를 마치 친구같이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컴퓨터에 비해서는 이런 기능은 스마트폰이 훨씬 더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겠죠. 자, 음성 모드 누릅니다. 안녕, 반가워.
반가워. 잘 지냈어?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나눠볼까?
어, 스마트폰용 ChatGPT 강좌를 녹음하고 있어. 그래서 어, 너하고 대화하는 것을 지금 녹음을 하는 중이야.
와, 흥미롭다. 실제 대화를 통해 어떻게 활용하는지 보여주면 더 생생하게 전달될 것 같아. 혹시 특별히 강조하고 싶은 포인트나 내가 도와줄 부분이 있으면 말해줘.
ChatGPT와 대화하는 내용을 어떤 내용을 하면 좋을까?
일단 사용 사례나 유용한 팁을 보여주면 좋을 것 같아. 예를 들어 일상적인 질문에 답변 받는 장면, 일정 관리나 간단한 번역, 정보 검색 같은 일들을 보여주면 시청자
자, 그 다음 내가 대화하는 내용에 계속 답을 해주기 때문에 대화가 필요 없을 경우에는 여기 있는 마이크를 꺼주시면 내가 하는 말을 ChatGPT가 들을 수 없죠. 대화가 필요 없을 경우에는 이 마이크를 끄고 이용을 하시고요. 자, 그 다음 그 옆에 보시면 점색의 버튼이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캡션 보이기가 있죠. 이것은 대화하는 내용을 텍스트로 보여주는 겁니다. 자, 그 다음 화면 공유도 가능하고요. 사진 업로드도 가능하죠. 자, 사진을 업로드하고 이 사진에 대해서 대화를 나눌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사진 촬영을 직접 해서 ChatGPT와 대화를 나눌 수도 있겠죠. 자, 사진을 업로드한 다음 대화를 진행을 해볼까요? 김치전을 선택했는데요. 어, ChatGPT가 김치전을 알지 모르겠네요. 자, 완료하겠습니다. 그 다음 마이크를 켜고 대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음식이 무슨 음식인지 알아?
당연하지. 이건 김치전이야. 김치와 여러 가지 재료를 넣고 부친 한국식 전 중 하나야. 바삭하면서도
아, 대단하죠? 예, 김치전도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김치전 레시피 좀 알려줘.
물론이지. 김치전 레시피 간단하게 알려줄게. 먼저 잘 익은 김치 한 컵 정도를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 그리고 김치 국물도 사분의 일 컵 정도.
자, 이렇게 레시피도 전부 알려주죠. 어, 우리가 혼자 있을 때 대화를 하고 싶을 때는 이렇게 ChatGPT와 대화를 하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대화를 하게 됩니다. 자, 여기서 ChatGPT와 대화하는 대화창을 닫습니다. 그러면 지금 음성으로 대화했던 내용들이 여기에 전부 나오고 있죠. 그 다음은 이미지 생성인데요. 이미지 생성은 음성 모드에서는 만들 수 없습니다. 음성 모드는 대화의 목적이 있기 때문에 이미지를 생성하는 것은 텍스트 모드에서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은 스마트폰 ChatGPT의 설치부터 사용법까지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ChatGPT를 이용하는 방법은 컴퓨터, 스마트폰 상관없이 모두 동일하게 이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 대신 스마트폰의 경우에는 이동 중에도 이용할 수 있고 음성 모드를 좀 더 잘 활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그리고 스마트폰에 설치되는 다른 앱들에 비해 인터넷이 연결돼 있다면 스마트폰의 성능에 영향을 받긴 하지만 다른 앱들에 비해서는 그렇게 큰 영향을 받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스마트폰과 ChatGPT, 인공지능이 결합되면서 할 수 있는 일이 무궁무진하게 많아졌는데요.
여러분의 손안의 비서처럼 활용해 보도록 하세요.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영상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께 감사드립니다. 좀 더 체계적으로 컴퓨터 및 모바일 기기 사용법을 배우려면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점 IB96 점 컴, 아이비컴퓨터교육 닷컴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채널에 구독과 멤버십 회원으로 가입해주시면 좀 더 좋은 컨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